성공한 예술가들은 어떤 마음가짐을 갖고 살아왔을까요? 그들은 젊은 시절부터 예술가를 꿈꿨을까요? 이런 이야기들을 예술가들에게 직접 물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오늘 소개할 책, 젊은 예술가에게입니다. 이 책은 성공한 예술가 스물세 명에게 받은 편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의 화자는 가상의 인물로 미대를 막 졸업하고 성공적인 예술가가 되길 꿈꾸며 뉴욕으로 이주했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인 제약에 부딪히며 좌절하는데요. 그는 뉴욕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스물세 명의 예술가에게 편지를 써서 조언을 구합니다. 오노 요코, 게릴라 걸스, 스티븐 쇼어 등 다양한 예술가들은 안면도 없는 젊은 예술가에게 조언과 격려를 담은 편지를 보내옵니다. 이 조언들은 때로는 질책, 때로는 격려로 다양한 내용을 담는데요. 아트페어를 멀리하고 박물관을 가까이 하세요 같은 아주 디테일한 조언부터 당신의 절박함은 아직 실현되지 않은 형상들을 보고 싶어하는 열망이어야 합니다 같은 추상적인 조언까지 다양해요. 선배 예술가들의 조언은 익명의 예술가에게 향해 있지만 예술 분야뿐만이 아닌 다양한 분야의 사회 초년생들에게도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술가란 특정 주제를 자신만의 언어로 해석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책에선 예술가만의 언어를 다양하게 접할 수 있었어요. 주제는 다양해요. 업계 상황, 철학, 경쟁, 삶, 먹고 사는 일 등 이제 막 사회에 들어온 새내기 예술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로 가득하죠. 조언을 전하는 예술가들의 표현이 너무 아름답고 이런 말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때론 너무 찰져서 단어 하나하나 다 제 것으로 만들고 싶을 만큼 인상적이었는데요. 그중 가장 인상 깊게 읽은 편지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조언, 하나는 비난이었는데요. 매도 먼저 맞는 것이 낫다고 하니까 비난부터 읽어드릴게요. 스티븐 쇼어에게서 온 답장인데요. 스티븐은 스물네 살 때 살아있는 작가 중 두 번째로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개인전을 연 작가예요. 컬러 사진을 순수미술의 영역에 끌고 온 작가이기도 하죠. 당신이 쓴 편지의 어투에서 느껴지건대 당신은 당신의 도덕적 딜레마를 작업에 몰두하지 않는 핑계로 이용하고 있고 당신의 취약점을 이용해서 나의 비판을 비껴가려 하는 것 같군요. 집어치워요. 행운을 빌고 성공을 기원하며 스티븐 쇼어. 제가 보낸 편지의 답장도 아닌데 이렇게 뼈를 맞은 듯한 느낌은 뭘까요? 물론 편지의 앞부분엔 따뜻한 조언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읽고 너무 과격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또 인상 깊게 읽은 편지는 오노요코에게서 온 답장이었어요. 당신의 작업으로 소통할 사람이 딱 두 명뿐일 수도 있습니다. 속상해하지 마세요. 자기 작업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그때 속상해하세요. 당신의 작업은 존재할 것이고 계속 세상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더 나아가 어떤 주목을 받게 되든지 혹은 받지 못하게 되든지 간에 당신 작업은 우리 세상의 윤곽을 계속 변화시킬 거예요. 이처럼 젊은 예술가에게는 마치 사회 초년생에게 선배가 조언을 전하는 듯한 내용을 담고 있어요. 책을 읽으며 가장 좋았던 점은 다양한 예술가들의 생각과 철학, 정의를 가볍게 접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짧은 편지를 엮은 책이기에 빠르게 읽을 수 있고 책 자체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고 얇고 가벼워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오가는 시간대에 읽기에도 적합하죠. 그리고 각 편지마다 예술가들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는 것과 핵심이 되는 문장이 상단에 표시된 것도 좋았어요. 사실 저는 오노 요코와 게릴라 걸스 말고는 익숙하지 않은 작가들도 많았는데요. 글로 예술가를 처음 만나는 경험도 생각보다 흥미롭고 재밌더라고요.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 책은 받은 편지에 대한 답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몇몇 예술가들의 답장엔 편지를 보낸 화자의 글씨체나 어투, 생각이나 느낌에 대해 언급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책에는 보낸 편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있지 않아서 궁금해지더라고요. 화자가 보낸 편지의 내용이 담겨 있었더라면 예술가들의 답장이 더 와닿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들기도 했어요. 그리고 편지의 내용들을 보면 손편지를 주고받은 것 같은데 책에는 모두 타이핑된 글들로만 이루어져서 생동감이 덜한 것도 아쉬웠고요. 하지만 예술가들의 조언들은 제가 직접 적용해 볼 수 있을 정도로 실용적인 부분도 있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술가가 전하는 조언이라는 것도 색다른 부분이 있어서 재밌게 읽을 수 있었죠. 자신의 일에 대한 고민이 있는 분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고자 하는 분들, 사회 초년생들에게까지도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젊은 예술가에게 성공한 예술가들이 보내는 스물세 통의 편지를 리뷰해봤는데요. 혹시 궁금한 책이나 널 위한 문화예술에서 다뤘으면 하는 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